מה נשמע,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 히브리어 강사 임채입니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 우리가 히브리어 왕초보 탈출 삼 탄을 함께 시작하는데요. 오늘부터 우리가 힘차고 또 재미있게 히브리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학습 목표 볼게요. 오늘 우리가 무언가를 원하다, 원한다라는 의미의 동사를 히브리어로 배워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 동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다양하게 문장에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간단한 인사말, 새로운 인사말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바로 잘 지내요 라는 의미의 מה נשמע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מה נשמע, מה נשמע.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수업 시작할 때 מה נשמע 라면서 인사했는데요. 잘 지내세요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같이 해볼까요? מה נשמע, מה נשמע. 자, מה נשמע라고 질문을 하면 답변할 때는 잘 지내요 라는 의미였어요. בסדר 라고 답변하시면 되겠는데요. 같이 해볼까요? בסדר, בסדר. 어, 잘 지내요. 괜찮게 지내요 라는 의미로서의 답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수업 시작할 때 여러분에게 מה נשמע라고 답변할 때 여러분이 בסדר라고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원하다, 원한다 라는 의미의 동사를 배워볼 텐데요. 이 동사는 여러분 히브리어의 일곱 동사 중에 팔, 칼 동사에 해당이 됩니다. 그 동사는 바로 לרצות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לרצות, לרצות. 여러분 지금 레쉬, 레쉬가 있기 때문에 리을 소리지만 르, 르 이렇게 목을 긁는 소리가 나는데요. 한 번 더 같이 해볼까요? לרצות, לרצות. 그래서 원하다, 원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입니다. 자, 이 동사의 어근을 한번 보면요. 이 동사의 어근은 레쉬, 짜디, 요드인데요. 이 세 개 알파벳 중 지금 레쉬, 짜디 이 두 개만 지금 원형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לרצות, לרצות. 좋습니다. 자, 이 동사가 현재형에 사용이 될 때는 아래와 같이 사용이 되는데요. 같이 볼까요? רוצה, רוצה. 여러분, 로제라고 제가 한글로 표기해 놨지만 이렇게 목 긁는 소리가 같이 들어가는데요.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רוצה, רוצה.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 첫 번째, 두 번째 어근 사이에 오라는 모음 소리가 있으면서 아, 팔 동사의 아주 전형적인 현재형 형태이구나 하는 거 알 수 있는데요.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רוצה, רוצה. 그래서 원하다, 원한다라는 의미의 동사의 현재형, 남성 단수 형태 이용해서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남성분이 나는 원한다 라고 표현하실 때 히브리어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볼까요? אני רוצה, אני רוצה. 나는 원해요. 나는 무언가를 원해요 라는 의미인데요. 한 번 더 같이 해볼까요? אני רוצה. אני רוצה. 자, 그래서 이 동사도 주어, 동사와 같은 어순으로 여러분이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당신은 원한다라는 표현해 볼 텐데요. 상대방이 남성분일 때의 표현입니다. 볼까요? אתה רוצה. אתה רוצה. 상대방이 남성분이기 때문에 אתה라는 대명사가 사용이 됐는데요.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אתה רוצה. אתה רוצה. יופי, 좋습니다. 자, 그는 원한다라는 문장도 해볼까요? הוא רוצה. הוא רוצה. 자, 이렇게 여러분 주어만 남성 단수 형태의 주어만 바꿔서 여러분이 다양하게 문장을 응용해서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여성 단수 형태인데 여성 단수 형태는 רוצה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רוצה. רוצה. 여러분 이 보시면 רוצה를 보시면 지금 에 소리에서 아 소리로 바뀌면서 여성 단수 형태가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רוצה. רוצה. 원하다라는 의미의 여성 단수 형태입니다. 문장 해볼게요. 자, 여성분이 나는 원한다, 나는 원해 라고 표현하실 때 히브리어로 אני רוצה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אני רוצה. אני רוצה. 자, 이번에는 당신은 원한다 라고 표현해 볼 텐데 상대방이 여성분일 때의 표현입니다. את רוצה. את רוצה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녀는 원한다는요. היא רוצה. היא רוצה. 이렇게 여러분 주어 대명사를 바꿔서 여러분이 응용해서 상황에 맞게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복수 형태도 볼게요. 남성 복수 형태는 רוצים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רוצים. רוצים. 여러분 요드, 멤이라는 어미가 붙으면서 지금 남성 복수 형태가 됐는데요. 한 번 더 같이 해볼까요? רוצים. רוצים. 그래서 우리는 원한다라는 문장을 히브리어로는 אנחנו רוצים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אנחנו רוצים. אנחנו רוצים. 자, 이번에는 여러분은 원한다는요. 상대방이 남성분들만 구성되어 있을 때나 혹은 남성, 여성 혼성에 있을 때 표현 אתם이 이용이 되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אתם רוצים.
אתם רוצים. מעולה 좋습니다. 자, 이번에 그들은 원한다 해볼게요. הם רוצים. הם רוצים. 그래서 그들은 원한다라고 히브리어로는 הם רוצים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הם רוצים. הם רוצים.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어 어순은 주어, 동사와 같은 형태로 구성이 되지만 여기서 여러분 잘 주의하셔야 될 것은 성별일치, 그리고 수일치, 복수, 복수를 항상 이렇게 수일치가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성 복수 형태도 볼게요. 여성 복수 형태는 רוצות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רוצות, רוצות. 뒤에 אות라는 어미가 붙으면서 여성 복수 형태를 지금 현재형에서 보이고 있는데요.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רוצות, רוצות. 자, 문장에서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원한다, 우리는 원한다라는 문장을 히브리어로 해볼 텐데요. 우리가 여성 복수 형태 רוצות 이용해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우리라는 어떤 그 대상이 여성분들로만 구성되어 있을 때의 표현입니다. 볼까요? אנחנו רוצות, אנחנו רוצות. יופי 좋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은 원한다. 이번에 상대방이 여성분들로만 구성되어 있을 때 표현이어서 אתן이라는 대명사가 사용이 됩니다. 볼까요? אתן רוצות, אתן רוצות. 자, 그녀들은 원한다는요. הן רוצות, הן רוצות. 여러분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와 같은 형태로 여러분이 לרצות, 원하다, 원한다라는 의미의 동사를 현재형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가 부정어 로를 이용해서 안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라는 표현 해볼 텐데요. 먼저 로라는 부정어 같이 읽어볼게요. לא, לא. 여러분 로는 아니요, 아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그 자체로도 부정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문장에서도 우리가 같이 녹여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었지요. 자, 그래서 나는 안 원한다, 나는 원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해볼 텐데요. 히브리어로는 이렇게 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אני לא רוצה, אני לא רוצה. 나는 원하지 않아요 라는 표현인데요. 여러분 로라는 부정어는 항상 지금 부정하고 싶은 그 단어 앞에, 그러니까 오른쪽에 위치하면서 그 기능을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나는 원하는 것이 아니다, 원하지 않는다라는 표현하고 싶기 때문에 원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앞에, 그러니까 오른쪽에 띄어서 위치하면서 문장을 구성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더 해볼게요. אני לא רוצה, אני לא רוצה. 나는 원하지 않아요. 히브리어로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그는 안 원한다. 어, 그는 원하지 않아요 라고 히브리어로는요. הוא לא רוצה, הוא לא רוצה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성분이 나는 원하지 않는다, 나는 안 원한다 라고 표현할 때는요. אני לא רוצה, אני לא רוצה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녀는 안 원한다는요. היא לא רוצה, היא לא רוצה. 자, 이렇게 부정어 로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복수 형태로 우리는 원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할 텐데요. 볼까요? אנחנו לא רוצים, אנחנו לא רוצים. 자, 이번에 보시면 주어, 동사 모두 복수 형태로 지금 바뀌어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로라는 부정어에는 이런 변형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항상 같은 형태로 문장이 사용이 되는데요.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אנחנו לא רוצים, אנחנו לא רוצים. 자, 이렇게 여러분의 의사의, 의사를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그들은 안 원한다 표현해 볼게요. הם לא רוצים, הם לא רוצים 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는 안 원한다. 이번엔 여성분들로만, 우리가 여성분들로만 구성되어 있을 때 표현입니다. 가볼까요? אנחנו לא רוצות, אנחנו לא רוצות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녀들은 안 원한다. 그녀들 הן 사용이 되죠. 볼까요? הן לא רוצות, הן לא רוצות. 자, 이렇게 로라는 부정어를 사용해서 여러분이 문장을 만들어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가 이 원하다, 원한다라는 의미의 동사를 조금 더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질문을 해볼 텐데요. 무엇을 원하는가? 당신은 무엇을 원하나? 라는 질문을 해볼 텐데요. 이때 사용되는 의문사는 바로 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마, 마. 무엇이라는 의미를 가진 의문사인데요. מה זה, מה השעה 이렇게 사용되는 바로 의문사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마, 마. 무엇이라는 의미를 가진 의문사인데요. 자, 당신은 무엇을 원하나요? 라고 표현해 볼 텐데 먼저 무엇에 해당되는 의문사 문장이 맨 앞에 오른쪽에 위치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마, 마. 그 다음에 당신에 해당되는 지금 상대방이 남성분일 때 남성분에게 먼저 질문하고 있는데요. מה אתה, מה אתה. 그 다음에 동사 רוצה 오면서 문장이 완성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מה אתה רוצה, מה אתה רוצה. 당신은 무엇을 원하시나요? 라는 의문의 질문인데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מה אתה רוצה. מה אתה רוצה. 라고 질문했더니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라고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스크림은 히브리어로 גלידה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גלידה, גלידה. 여러분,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나요? 아이스크림은 히브리어로 גלידה입니다. 그래서 나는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 텐데요. אני רוצה, 나는 원한다 라는 문장 뒤에 목적어 גלידה가 오면서 문장이 완성되는 형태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אני רוצה גלידה. אני רוצה גלידה. 여러분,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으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문장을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אני רוצה גלידה. אני רוצה גלידה. 남성분이 나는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라고 이렇게 표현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여성분에게 질문할게요. 당신은 무엇을 원하나요? 라는 의미의 질문인데요. 볼까요? מה, את, רוצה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מה, את רוצה. מה, את רוצה. 자, 이번에도 마라는 의문사 문장의 맨 앞에, 맨 오른쪽에 위치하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어순에 뒤에 물음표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מה, את רוצה. מה, את רוצה. 무엇을 원하시나요? 라고 질문하고 있는데요. 자, 여성분이 나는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라고 히브리어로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אני רוצה גלידה. אני רוצה גלידה. יופי, 좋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여러 명일 때, 여러분일 때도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מה אתם רוצים. מה אתם רוצים. 여러분은 무엇을 원하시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자, 이렇게 질문했을 때 우리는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라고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אנחנו רוצים גלידה. אנחנו רוצים גלידה. טוב מאוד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여성분들로만 구성되어 있을 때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מה אתן רוצות. מה אתן רוצות. 라고 질문했더니 답변은 우리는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여성 복수 형태로 답변하면 되죠. 같이 해볼까요? אנחנו רוצות גלידה.
אנחנו רוצות גלידה 라고 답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뒤에 גלידה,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라는 표현으로 문장을 예시를 들어봤지만 여러분 이 목적어 자리에 다른 단어를 넣으셔도 나는 어떤 것을 원한다, 무엇을 원한다 라는 문장을 여러분이 자유자재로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또 다른 예로 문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선물을 원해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 텐데요. 선물은 히브리어로 מתנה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מתנה, מתנה. 지금 멤의 미음의 아래 가로선이 있어서 마, 타브의 티읕 아래 가로선 타, 그리고 눈의 니은의 아래 가로선 나 있으면서 מתנה라고 읽고요. 뒤에 헤이는 모음 문자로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מתנה, מתנה. 문장 가볼게요. 나는 선물을 원해요. 히브리어 어순에서는 나는 원하다, 선물과 같은 어순이죠. 같이 볼까요? אני רוצה מתנה. אני רוצה מתנה 라고 남성분이 표현하실 수 있고요. 여성분이 나는 선물을 원해요 라고 표현하실 때는요. אני רוצה מתנה. אני רוצה מתנה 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복수 형태로도 해볼게요. 우리는 선물을 원한다는요. אנחנו רוצים מתנה. אנחנו רוצים מתנה 라고 하시면 되고요. 여성 복수 형태로 해보면서 마지막 예시, 오늘의 마지막 예시 만들어 볼게요. אנחנו רוצות מתנה. אנחנו רוצות מתנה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לרצות라는 동사를 현재형에 사용하실 때는 주어, 동사, 어순 잘 지켜주시면 되고요. 성별일치, 남성, 여성으로 성별일치 해주시면 되고, 수도, 단수, 복수로 수일치 해주시면 여러분이 얼마든지 응용해서 표현하실 수가 있고요. 뒤에 목적어 자리에 어떤 대상이나 사물을 넣으시면 무언가를 원한다라고 여러분이 자유자재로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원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לרצות 배웠는데 동사 원형 형태 이제 같이 읽어볼까요? לרצות, לרצות. 자, 이 동사가 현재형에서는 남녀 그리고 단수, 복수 구분해서 네 가지 형태로 사용이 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רוצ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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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רוצה. 복수 형태는요. רוצים, רוצים, רוצות, רוצות. 자, 그래서 לרצות라는 동사의 현재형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 보았는데 먼저 질문, 마라는 의문사를 이용해서 질문해 보았죠. 당신은 무엇을 원하나요? 남성분에게 먼저 질문해 볼게요. מה אתה רוצה? מה אתה רוצה? מה אתה רוצה? 이렇게 질문해 보았더니 저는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라고 답변합니다. 볼까요? אני רוצה גלידה. אני רוצה גלידה. 나는 원해요. 아이스크림과 같은 어순이지요. 자, 이번엔 여성분에게 당신은 무엇을 원하나요? 질문해 볼게요. מה את רוצה? מה את רוצה? 이렇게 מה את רוצה라고 질문해 보았더니 여성분이 저는 선물을 원해요 라고 답변합니다. 볼까요? אני רוצה מתנה. אני רוצה מתנה. 자, 이렇게 질문하고 답변까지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גלידה, מתנה라는 어떤 단어를 예시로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이 다른 히브리어 단어를 넣으셔서도 응용해서 표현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원하다, 원한다라는 의미의 동사를 함께 학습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להתראות!